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네 미용실에서 히피펌 하기 한 번 더 도전해보려고요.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에?
같이 나왔어? 지연이랑? 그쵸?
왕삐짐. 무서워 까니야. 무서워요.
배터리 많이 있어?
별로 없어.
그럼 어떡해?
괜찮아, 핸드폰을 찍으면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손두부입니다. 저는 코로나가 심해지는 일로 인해서 <laughs> 고향집에 내려왔고요. 오늘은 동네 미용실에서 이렇게 어두워져? 동네 미용실에서 히피펌 하기 한 번 더 도전해보려고요. 오늘은 완전 시골 찐 동네 미용실이라서 도대체 머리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 제가 갈 미용실은 바로 저기입니다. 생각보다 작지는 않군요. 이런 게 힙해?
어, 매니큐어도 있고.
<laughs> 맞아, 매니큐어 이렇게 있는 거.
어, 신기하잖아, 이런 거.
정선 미용실 특 매니큐어. 나도 손톱 지울까 여기? 투명? 투명 매니큐어 안 좋은 거 있는데.
지워줄게.
<laughs> 엄마 트리 같아.
여기 가봤었는데 별로야.
별로야?
어, 맛 없어.
그러게, 거기 별로 맛이 없더라.
정말 아까워.
음식이 다 별로 맛이 없어.
무강이면 상당했나?
어머나, 안녕하세요.
에?
<laughs> 아유, 아가씨 어쩐 일이세요?
왜?
<laughs> 이거 앉아.
아니, 뭐 깜짝 놀랐네. 난 뭐, 그래서 아내 너희 누군지 아나.
<laughs>
아유, 언제 오셨어요? 아유, 나 몰라.
아니, 난 벌써 와서 뭐 이래 했잖아.
아, 그러니까 나도
아이, 좀 돌아가 보. 누구야, 딸내미?
우리 딸내미.
아, 머리하러 왔구나.
안녕하세요.
딸내미가 시골 가서 힙한 머리 저기 찍으면서
<laughs>
어.
머리 이렇게 시골 아줌마 파마 하면서 카메라 찍는데 저거를.
어, 어.
머리 할 때가 됐나 보다. 나는 뭔 아가씨가 저리 예쁘게 머리를 하나 이랬지.
아이고, 그 할머니를 아가씨를 해서 고맙네.
아이.
<laughs> 아주.
알바 안 해?
오. 와. 와, 진짜 잘 나왔다.
완전 머리가 잘 됐습니다.
이거 뭐야? 아빠 차잖아.
어디?
이거.
어디?
이거.
아빠 차 여기 왜 있어? 내가 원하던 파마머리 히피펌 완성. 완전 잘 됐죠? 이 머리가 여러분 얼마인지 아십니까? 6만원! 6만원밖에 안 해요. 진짜 싸죠? 여러분들도 정선에 만약에 여유있게 놀러오시게 되면 <laughs> 파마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머리가 다 말라서 다시 카메라를 켜봤고요. 완벽하게 마른 머리의 모습인데 파마가 진짜 잘 나왔죠? 정말 파마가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잘 보이라고 원래 검은색 옷을 입었는데 좀 밝은 옷으로 바꿔 입고 왔어요. 컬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근데 이번에 정말 이 뿌리도 진짜 신경 써서 말아주시고, 그리고 머리카락도 굵게 안 잡고 진짜 요만큼 얇게 잡아가지고 하나씩 말아주셨거든요. 한 땀 한 땀 말아서 그런지 머리가 진짜 잘 나왔어요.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나왔고, 참고로 저는 좀 검색을 해보고 갔거든요. 제가 하고 싶었던 사진에 그 정보를 보니까 로드 10호짜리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0호로 말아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펌 이름은 트위스트 펌. 히피펌이라고 하면은 또 원장님들마다 많은 방식이 다 다르셔가지고 제가 원하는 펌은 트위스트 펌에 좀 더 가까운 그런 스타일이어서 트위스트 펌으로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그동안 원했던 진짜 파워 곱슬머리, 파워 뽀글머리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이 히피펌은 동네 미용실을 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저는 너무 꼼꼼하게 잘 말아주셔가지고 이런 거는 그냥 묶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묶어도 그냥 이렇게 묶은 다음에 이런 옆에도 이렇게 묶으면 이런 스타일, 이런 느낌? 되게 괜찮죠? 이쪽으로 이렇게 넘기면 약간 외국 그런 느낌, 외국 교포 느낌? 약간 90년대 느낌도 나고.
어쨌든 마음에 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